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직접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은총과 진리가 가득한 그런 축복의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면서 그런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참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는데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우리의 어둠, 또 그 어둠으로 인해서 두렵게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오늘 주님께서 우리의 어둠을 빛으로 밝혀주시고 우리의 두려움을 믿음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일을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찬양을 드리고 또 감사를 드리는 그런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음성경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씻지 않고 이제 음식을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특히나 요즘 같은 시대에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너무 좀 심하지 않나, 손을 안 씻고 위생수칙을 지키지 않고 어떻게 살 수 있단 말인가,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요즘은 누구나 손을 잘 씻고 또 소독을 하고 이런 거를 일상화하고 있는데요. 저는 특히 이런 걸 좀 잘 안 하는 성격이었는데 저도 이렇게 다 갔다 오면 항상 손을 씻게 되고 또 소독하는 거를 이렇게 거부감 없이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도 참 이렇게 보면 율법이라는 것이 우리의 위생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또 전염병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을 일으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함께 지켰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왜 이런 제자들을 예수님은 뭐라 하지 않으셨을까? 그런 걸 먼저 좀 생각하게 보면은요, 마르코 복음에만 해도 두 번씩이나 몰려드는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다, 이런 표현이 두 번씩이나 나오거든요. 또 어느 장면을 보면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밀밭을 지나가다가 그 밀밭의 밀삭을 잘라서 이제 먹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렇게 여유 있게 유랑을 다니는 것처럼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충분한 음식을 먹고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그냥 이런 성경 말씀을 보고 추론해 보면 굉장히 배고프고 또 쉬지 못하고 고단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계속 다니는 그런 고달픈 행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들은 이제 보이지 않는 거죠. 그저 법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상황은 보이지 않고 그냥 그 법을 지켰느냐 어겼느냐 이런 것들만 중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율법을 중요시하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위선자라고 하는 게 뭐냐, 왜 그러냐고 하면 이 사람들이 율법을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 당시에 정말 그런 것들을 잘 지킬 수 없는 조건과 상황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너희들의 상황은 중요하지 않고 우리 대대로 내려오는 이 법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라고 강조하면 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멀어지고 죄책감을 가지고 감히 하나님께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또 반대로 지금 우리에게는 이렇게 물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이 핵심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우리에게 전해진 어떤 제도 또는 어떤 법 이런 것들만 강조하게 될 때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율법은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제 받게 되는 여러 가지 이제 법입니다. 여러 가지 규정이 있는데요. 뭐 이런 오늘 말한 것처럼 생활 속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인간들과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기준도 있었고요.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어떻게 예배드려야 되는지, 어떻게 제사 드려야 되는지, 어떤 절기를 지켜야 되는지 이런 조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하나하나의 법들을 제정한 그 근본의 정신은 무엇이냐라고 하면 레위기 19장 1절에서 2절에 있는 아마 이 말씀일 것 같은데요. 나 야훼 너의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한 사람이 되어라. 아멘. 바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이 거룩을 유지하기 위한 건데요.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이 율법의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거룩이란 말이 참 어렵잖아요. 근데 히브리 말로 의미는 분리된다, 구별된다 이런 말이거든요. 왜 이 구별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큰 그림을 그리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함은 이스라엘 자체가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많이 거룩하신 분인데 그 거룩함으로 선택받은 그런 이유 때문에 거룩해지는 거죠. 그리고 그 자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민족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그런 의미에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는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고 또 그것이 점차 확장되어서 정말 하나님의 법이 사라진 그냥 무법의 지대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법이 올바로 세워지기를 바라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도 중요하고 또 이 거룩은 이웃과의 올바른 관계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하는 것이, 정의가 굉장히 강조되는 거죠. 올바르게 서로가 서로를 대하는 마음이 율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인간이 연약하고 이 구약의 성서의 이야기를 쭉 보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계속해서 실패하고 율법을 제대로 잘 지키지 못하고 그럴 때마다 거룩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다. 그러니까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서 그 거룩을 회복하는 일, 그게 제사라든지 예배와 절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회복돼야 되는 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법 자체가 물론 중요하지만 그 정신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죠. 그런데 실패하는 사람은 낙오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실패한 사람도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통해서 그 거룩함이 회복되는 일이 이 중요한 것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더 이상은 그 율법이 그 거룩함을 회복시키는 일이 아니라 죄인을 만들고 배척하고 우리 이스라엘 민족만 선택받은 거고 이 율법 안에 들어있는 사람만 거룩한 것이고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거룩함을 잃어버렸으니까 우리가 저 사람들과 만나면 안 돼. 저 사람들과 이야기도 하면 안 돼. 아예 그냥 관계를 끊어야 돼. 라고 한다면 벌써 이해가 되시죠? 율법이 강조했던 방향과는 전혀 반대되는 내용으로 전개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새로운 길이 열렸는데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행동들이 이런 상황 속에서 보면 좀 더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당시 율법으로 인해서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 그러니까 죄인이죠. 죄인들을 향해 나아가셨죠. 왜냐하면 죄인들은 배척되고 잃어버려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다시 되찾아와야 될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접 그들에게 가셔서 당신들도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병자들, 죄인들, 여인들, 어린이들, 이방인들, 그 당시 율법으로 보면 전혀 거룩함에 가까이 갈 수 없는 사람들에게 직접 거룩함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가셔서 마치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율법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이어진 것처럼 다시 예수님은 그런 거룩함을 연결시켜 주시는 그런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어떤 삶의 어떤 클라이막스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보여진 아주 상징적인 것이죠. 가장 더러운 곳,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곳 해골산이라고 불렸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시체가 막 널브러져 있는 곳이에요. 율법적 기준으로 보면 가장 거룩함이 없는 곳이죠. 나무에 달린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율법에서 가르쳤거든요. 가장 더러운 곳에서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저주받는 모습으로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그것이 우리의 길이 되었다라고 우리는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룩함, 그것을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하나님 주신 법과 제도도 더 이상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친히 길이 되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자녀가 되는 그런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 안에 속한 사람들만 이 축복을 누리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렇게 모인 사람들이 아직 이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파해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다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잖아요. 모든 피조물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안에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이제 위해서 우리가 선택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을 전해야 되고 내가 받은 복음을 나눌 때 그 가치가 있는 것이지, 나 혼자만 이것을 간직하며 내가 정말 나에게 주신 그 축복을 혼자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전혀 반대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의 실패를 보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은, 그렇다면 나는 이 복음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고 또 어떻게 나누고 있는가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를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책하신 바리사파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거죠. 복음이 흘러나가는 게 아니라 튼튼한 울타리가 되어서 이 안에 있는 사람들만의 어떤 축복이 되고 밖에 있는 사람들을 배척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마치 율법의 실패를 다시 한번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거절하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율법과 복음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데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서 이 모든 피조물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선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로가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것이 안 된다고 그렇게 강력하게 반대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 이런 것을 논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뜻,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 길이 되신 예수님을 두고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서 내 거룩함만을, 나의 안전, 내 축복을 놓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으로 돌아가는 것을 반대한 것이죠. 복음은 나에게서 흘러가야 되는 것이고 그 법이라고 하는 것이 통해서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해방을 주고 기쁨을 주고 평화를 나누어야 되는데 나만이라고 하는 생각이 오히려 벽이 되는 것을 거부한 것이죠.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오늘 그 레위기에 제가 전해드린 그 레위기의 말씀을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데요. 마태복음 산상수훈 부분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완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완전한 사람이 되어라. 또 누가복음은 같은 말씀을 조금 다르게 또 이야기하는데요. 6장 36절에서 너희 아버지께서 자비로우신 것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라. 그러니까 이 율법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거룩함, 또 완전함, 또 자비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거의 비슷한 말로 저희가 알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실패할 수밖에 없잖아요. 여기 완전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의 삶이 그렇지 못하지만 거룩하신, 또 완전하신, 또 자비하신 하나님을 바라봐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그러면 그 자비를 입은 사람이 되고 그 자비를 나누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구원을 정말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근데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나고 맺어가는 이웃들과 가족, 친구, 이웃, 심지어 원수까지도 포함되는 그 이웃들과의 관계와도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먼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또는 특별한 시간에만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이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되어야 되고, 그 일상의 시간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거룩함, 완전함, 자비를 경험하고 나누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관계, 또 우리 이웃과의 관계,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시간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 나는 어떻게 이 복음을 누리고 또 나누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과 관계를 내 일상에서 어떻게 맺어가고 있는가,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 이웃의 관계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확정되는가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한 주일 동안 주님의 복음을 온전히 누리시고 또 온전히 나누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